네, 오늘도 기쁨의 하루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일서 4장 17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 17절 앞부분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자, 이렇게 기록하는데 심판날에 우리가 담대함을 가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심판날이면 주님 앞에 모든 것이 벌거숭이처럼 다 드러나는 날인데 어떻게 우리 같은 죄인들이 담대함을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까? 자, 이런 질문이 생기는 거죠. 그런데 그 해답이 뭐냐면 사랑이다라고 오늘 말씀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여기서의 사랑은 역시 아가페입니다. 인간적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우리 인간은 죄인이라 아가페 사랑은 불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죄인인 우리가 아가페 사랑을 가질 수 있으며 또 행할 수 있으며 또 담대함을 가질 수 있는지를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우리 죄인인 인간이 아가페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데 그 실천하는 삶을 살 때 담대함을 가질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7절을 다시 한번 끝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신 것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여기 보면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이렇게 기록하는데요. 앞에서 사랑이 온전해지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사랑을 실천하면 사랑이 온전해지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나누었죠. 12절 말씀에 보면요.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자, 이 말의 의미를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되는데, 이 말의 의미는 우리의 행위가 완벽하게 조금 더 흠이 없이 사랑만 해야 되는 것이냐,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죄인이라 그럴 수 없다는 것이죠. 100% 사랑만 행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완벽하지 않습니다. 완벽할 수가 없는데 그럴지라도 아가페 사랑이 마음 안에 있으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 사랑이 마음에 들어오는 것이죠. 그 아가페 사랑이 마음에 있으니까 그 사랑은 100% 하나님의 사랑이죠. 그 사랑이 우리 마음에 쏙 들어와 있는데 그 사랑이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움직이니까 우리를 통해서 아가페 사랑이 실천된다. 이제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아가페 사랑이 우리 속에 있어야 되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아가페 사랑이 나를 통해서 실천된다 라고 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정리할 수 있을까요? 인간의 행위적으로는, 우리의 행위적으로는 완벽하게 사랑을 100% 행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고요. 그냥 아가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있느냐, 이제 이게 중요하고, 그리고 그 아가페 사랑이 나를 통해 나타나고 있느냐, 실천되고 있느냐, 그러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심판날에 담대함을 이제 얻게 된다라는 거죠. 자, 우리 안에 죄가 여전히 죽을 때까지 있고 심판날에도 우리 안에 죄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도 분명히 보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 사랑도 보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자, 죄가 하나님 앞에 보여지는데 아가페 사랑이 있습니다. 이 아가페 사랑은 예수님을 영접할 때만이 들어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죄는 사해지는 것이고, 예수님의 아가페 사랑이 영원히 있으니까 이제 넉넉히 구원을 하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담대함을 가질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죄인이고 또 완벽하지 않더라도 예수님의 사랑, 아가페 사랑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그 사랑이 모든 것을 이기게 하고 죄도 사해주고, 그러니까 심판날에 담대함을 얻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진실되게 영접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자, 우리가 죄로 물든 마음에 예수님을 영접한다. 이 말은 100% 깨끗한 영원한 아가페 사랑을 마음에 받아들이는 것과 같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가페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데 우리 힘으로는 안 되고요. 우리 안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품고 있으면 아가페 사랑이 실천되어서 결국은 심판날의 담대함을 얻게 되는 이 은혜를 우리 모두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어떻게 심판날에 우리가 담대할 수 있습니까? 두 번째는요, 아가페 사랑으로 두려움을 내쫓을 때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18절 읽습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clears throat> 여기 보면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아가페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란 것이 조금도 없다라는 겁니다. 아가페 사랑은 100% 순수한 사랑입니다. 영원한 사랑이고 조금도 흠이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기 때문에 두려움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 나오는 구절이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자, 100% 순수한 사랑이 마음에 들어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그 100% 순수한 사랑, 아가페 사랑이 우리 마음에 있는 두려움 마음, 두려움의 영을 내쫓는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우리 마음속에서 실제로 일어나는 사건인데, 실제로는 영이신 하나님, 곧 성령님이 우리 마음에 들어오셔서 성령님이 영적으로 역사하는 이제 그런 현상이라는 것이죠. 로마서 5장 5절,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성령님은 하나님의 영이니까 100% 순수한 영이고 영원한 영이시죠. 근데 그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어진 것과 같다. 이런 말씀이 됩니다. 두려움은 물러가게 되어 있으니 성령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 신적인 평강, 천국의 평강, 하나님의 평강, 100% 순수한 평강이 이제 우리 마음을 지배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 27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평안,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100% 순수한 하나님의 평안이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어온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의 할 일은 이제 명확해졌습니다. 우리의 할 일은 계속 아가페 사랑을 마음에 받아들이는 일이다라는 겁니다. 자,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기도를 통하여 성령님, 영이신 하나님을 계속 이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 성령님은 100% 깨끗한 영이시고 사랑의 영이죠. 영원한 하나님의 사랑의 영을 마음에 계속 받아들이는 이 훈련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빌립보서 4장 6절 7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자, 모든 순간에 가능한데요. 모든 순간에 기도와 간구하는 겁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 기도하고 아뢰면 성령님이 계속 역사를 하심으로 하나님의 평강이 임한다라고 증언하는 것을 꼭 믿으시고 그대로 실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갑니다. 어떻게 심판날에 담대할 수 있습니까? 세 번째, 마음속의 두려움을 주님께 맡기는 삶을 살 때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18절을 끝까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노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끝부분에 보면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이렇게 증언합니다. 자, 이 말씀은 아가페 사랑이 마음속에 없다 이런 의미가 아니고 있는데도 두려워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했다. 아가페가 있는데도 두려워할 수 있다라는 건데요. 왜냐하면 우리 안에 죄의 세력이 있는데 그 죄의 세력을 물리치지 못할 때 이런 일이 생기는 거죠. 갈라디아서 5장 17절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자, 이렇게 성령님과 내 안에 있는 육체의 소욕이 두 마음이 공존하는데 어떤 마음이 더 강하냐, 이 문제입니다. 성령이 강하면 두려움이 내쫓기는 거고요. 육체의 소욕이 강하면 성령이 약해지는 이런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싸움이 필연적으로 일어나야 된다라는 거죠. 자, 우리 할 일은 뭘까요? 성령 충만을 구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에베소서 5장 18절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자, 성령으로 계속 충만해지면 두려운 마음은 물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으로 채우는 게 중요하고요. 자, 두려운 문제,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두려운 문제를 주님께 맡기고 신뢰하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 너희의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자, 두려운 마음, 감정은 어쩔 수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걸 자꾸 주님께 맡기면, 기도로 맡기고 신뢰하며 기다리는 이런 훈련을 우리가 계속하면서 믿음이 자라도록 해야 되겠지요. 그리고 죄가 있으면 고백하면 즉시 죄를 사하신다. 이것을 꼭 믿으셔야 된다라는 거죠. 요한일서 1장 9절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자, 이렇게 맡기면 되고요. 자, 두려운 마음이 죽을 때까지 공존할 수밖에 없는데, 그냥 두고 인내하는 삶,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로마서 6장 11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이 두려움의 문제를 그냥 두고 잘 인내하시는 삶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가페 사랑으로 심판날에 담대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